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네, 오늘부터는 이십이 권의 여섯 번째 주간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간의 묵상은 예수님께서 이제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씀하신 이제 염려하지 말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이 염려라는 것이 안 할 수는 없는데 이게 이제 우리의 몸을 해치고 때로는 목숨을 위험에 빠지기도 하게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 예, 그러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때를 따라 필요한 것을 공급하실 것이다. 예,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이걸 이제 강조하신 말씀이에요. 참 <clears throat> 살아가면서 염려라는 것을 안 할 수는 없죠. 근데 이게 참 우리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가져다 줍니다. 이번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염려를 좀 내려놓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 GTS 묵상은 신앙과 함께 삶 현장의 변화, 아이들에게는 재능 개발과 학습 능력을 발전시켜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안에 오 다시 칠 플러스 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오는 그림 분석이고 칠은 월화 수목 금토일의 일곱 가지 주제입니다. 그리고 이는 질문 만들기와 묵상을 통해서 영감 얻기예요. 이 오 다시 칠 플러스 이를 잘 익숙하게 활용하시면 모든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되고 아이들은 학습 능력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오늘도 <clears throat> 그림을 보면서 우선 정리를 또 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엄청 머리를 싸매면서 고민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먼저 제목을 한번 정해보시고 또 의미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죠. <clears throat> 저는 제목을 고민하는 사람 이렇게 적었고요. 의미를 예, 몇 가지 적었습니다. 염려와 고민은 몸을 상하게 하고 목숨을 해치게 된다. 불면증이라든지 또 우리 신경조직의 장애라든지 몸에 여러 가지 장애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염려가 오면 염려될 일을 분석하고 유익하게 만들 수 있어야 한다. 네, 그리고 네, 모든 염려에는 또 답이 있다. 예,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요. 눈에 보이는 부분은 예, 머리를 쌓아안고 고민하는 사람, 앞에 이제 울, 울어서 그런 건지, 뭐 아니면 이제 코를 이제 풀어서 그런 건지, 하여튼 이렇게 닦은 종이 뭉치, 아니면은 이게 뭔가 지금 서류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이제 막 이렇게 흥크러트린 뭉쳐놓은 이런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컴퓨터가 있고요. <clears throat> 이게 뭔가 아마 좀 지금 예, 고민을 좀 많이 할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책상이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아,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군가? 뭐 하는 사람인가? 고민하는 이유가 뭔가? 이 사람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인가? <clears throat> 이런 거 좀 적어봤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이 고민 해결 방법을 바로 찾아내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고민만 하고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빨리 이제 답을, 답을 찾아내야죠. 자, 이제 연상법 훈련입니다. <clears throat> 한번 눈을 감아 보시고요. 이 그림 한번 쭉 떠올려 보세요. 자, 먼저 머리를 쌓안고 막 고민하는 사람. 두 손을 그냥 머리에 꽉 쌓안고 고민하는. 우리도 이런 때 있죠. 또 앞에는 이제 뭐 종이 뭉치 이렇게 꾸깃꾸깃 해놓은 요런 덩어리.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컴퓨터, 그리고 책상. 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성경의 말씀 중에서 떠오르는 게 있으면 한번 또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저는 네, 베드로전서 오 장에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또 예, 다니엘서 이 장에서 예, 느부갓네살의 그런 고민. 또 오늘 예수님께서 주신 마태복음 육 장에서 어, 염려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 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시험 당할 때 감당할 <clears throat> 길을 주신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 문제에는 또 답이 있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삽니다. 그러니까 염려할 일이 있으면은 해결할 방법도 또 분명히 있는 거죠. 마태복음 칠 장을 보면 예수님이 구하라, 찾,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으면 답도 있기 때문에 문제 때문에 고민만 하지 말고 이제 답을 이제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찾는 자는 찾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도 우리가 고민할 일이 있다면 <clears throat> 고민만 하지 말고 답을 찾는 시, 데다가 시간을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가운데 이 그림 두시고 앞에 그림, 뒤에 그림. 자, 앞에는 이 사람이 이제 어떤 문제가 부딪히는 상황을 예, 그려볼 것 같고요. 지금 고민하고 있고. 이 다음 그림은 두 개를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답을 찾아가지고 문제 해결해서 더 발전하는 모습. 하나는 그냥 포기하고 절망 중에 빠져서 막 술 마시고 그래서 자기가 이제 폐인이 되는 막 이런 상황. 사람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바로 이 두 길 중에 하나를 가요. 어떤 사람은 문제를 해결할 쪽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그걸 자포자기해서 그것 때문에 그냥 자기를 이제 버려버리는 이런 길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문제의 답을 찾는 길로 갈 수 있어야 되죠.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꼭 기억해 두십시오. 답은 있다. 자, 오늘 수학 공부하는 애들은 이 그림 보면서 또 수학을 좀 찾아볼 수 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뭐 도형도 들어있고 또 계산. 뭘 빼면 문제가 해결될 거예요. 아니면 뭔가를 더하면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죠. 네. 또 그 이외에 또 수학 공식들도 한번 찾아볼 수 있게 하시면은 아이들이 수학 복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도 미래 비전 한번 좀 적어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근데 중간에 이십칠 절까지 나오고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뺐어요. 이게 내용이 좀 길어가지고 나중에 혼자 읽으실 때는 전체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자, 감사한 일 세 가지 또 적어보십시오. 어제 이제 하루 주일 보내시면서 우리가 주일 예배, 뭐 설교, 봉사, 감사한 것 쭉 적어보시고요. 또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것들 또 한번 적어보십시오. 미래에 대해서도 미래 비전을 한번 쭉 적어놓고 또 유익하게 이루실 것을 믿고 또 이렇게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전체 생각 속의 그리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을, 본문을 오늘 그냥 내 안에다가 다 이렇게 그려 넣는 겁니다. 이걸 위해서 네 가지를 꼭 해야 돼요. 첫째는 전체 내용 중에서 시작 부분하고 끝 부분을 기억하면 쉽게 기억이 되고, 예, 그리고 구조를 정해서 보면은 또 그 내용이 쉽게 내 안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로 꾸며보면 또 요 내용이 다 그냥 몽땅 내 안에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목을 정해보면은 전체를 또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시작 부분과 끝 부분. 오늘 본문에서 시작 부분은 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뭘 마실까, 몸을 위하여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출발하고요. 또 끝부분도 보면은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앞에는 먹고 마시고 입고 이거 염려하지 말고, 맨 끝에는 내일 일을 미리 땡겨가지고 염려하지 마라. 요 내용입니다. 자, 요것만 기억해도 자, 가운데 내용들도 내 속에 암기하기가 쉽죠. 자, 이제 구조를 정해 보겠습니다. 저는 구조를, 구조는 이해하기 쉬운 이렇게 단락을 이렇게 묶는 걸 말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삼, 삼, 일 이렇게 적었어요. 삼은 이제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라. 그렇게 이제 핵심적인 것만 쭉쭉쭉 정리를 하면 금방 이제 안에 다 들어오죠. 그 다음에 또 삼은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예, 우리가 염려하는 것을, 이건 이방인들은 하나님 없기 때문에 염려하지만 우리 하나님 이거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 염려할 필요 없다. 그런 이야기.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일은 이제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지 마라. 이런 내용. 자, 그러면 이제 벌써 요 내용이 전체 다 삼, 삼, 일. 그럼 전체 내 안에 다 이제 들어와 있잖아요. 네. 이게 참 좋은 방법이에요. 아이들도 독서를 하더라도 이 단락을 딱딱딱 정리를 하면은 훨씬 기억하기 쉽고, 또 학교 수업도 이렇게 단락을 딱딱 구분할 줄 알면은 훨씬 암기하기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토리텔링 하면 또 이제 이게 훨씬 더 내가 이제 기억하기가 좋죠. 자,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꾸며봤습니다. 주님은 먹고 마시고 입을 것에 대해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다. 예, 이 염려로 몸과 목숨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공중에 나는 새를 예로 들어주셨는데 이것들은 스스로 준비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다 준비해 주신다. 우리는 그것들보다 더 귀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염려한다고 해서 키가 자라는 것도 아니다. 그리고 염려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이방인들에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염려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때를 따라 공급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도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예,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 모든 걸 더해 주신다고 하셨다. 그리고 내일 일을 땡겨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다. 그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고 하셨다. 자, 이렇게 본문을 뭐 꼭 그대로 안 해도 돼요. 이야기처럼 이렇게 내가 이해되는 대로 이야기를 해놓으면은 내용을 내 안에 다 예, 그려넣기가 쉽습니다. 이건 이제 기억력 훈련도 되고요. 분석력 훈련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본문의 제목을 정해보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성도가 평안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 염려의 위험성, 성도들의 삶의 우선순위, 성도가 담대해야 할 이유, 성도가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 염려를 해소시키는 방법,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좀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본문을 보시면서 네, 생각나는 주제들을 한번 정해보시고, 또 우리 아이들도 뭘 하더라도 이렇게 제목 정하고 이름 짓고 하는 이런 것들 항상 많이 훈련을 시키세요. 결국 제목 잘 정해놓고 또 그걸 설명할 수 있으면 이게 이제 논술 훈련이 되는 거죠. 자, 질문 만들기입니다. 두 가지 질문을 만드는데 하나는 본문에서, 하나는 예, 우리의 내 인생의 일생에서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저는 본문에서 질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주님은 왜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는가? 자, 그러면서 전 두 가지를 적었어요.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염려가 몸을 해하고 목숨을 위협하기 때문이다. 이 염려하다가 불면증에 시달리고 또 소화장애에 걸리고 결국 그 염려 때문에 혈압 올라가고 그게 결국 몸을 해치게 되고 이게 이제 계속 오래 가면은 이제 정신적, 심리적 질병에도 시달리게 되고 마침내는 이게 목숨까지 위협을 하게 될 수 있어요. 뭔가 해결해 보려고 염려를 하는데 오히려 그 염려가 아 이게 먹고 마시는 거, 이게 몸을 위해서 염려하는데 오히려 그 염려가 몸을 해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죠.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또 하나는 예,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진짜 살아온 인생의 여정을 보면은 인생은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때를 따라 역사하시고 이거지, 나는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뿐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 말씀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제 염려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놓고 평안히 사는 것이 성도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이죠. 자, 내 인생에 대해서 한 가지 질문 만들고 생각해 보기. 자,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면서 질문을 만들어 보십시오. 저는 항상 이 질문을 많이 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뭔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저는 하나님, 사명, 건강, 가족, 또 재정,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항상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서 항상 중요한 것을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거든요. 자, 오늘도 묵상과 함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순서로 우리 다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다 눈을 감아보시고, 예, 지금까지는 분석을 했지만 이제는 묵상을 통해서 예, 주님께 묻고 영감을 얻는 시간입니다. 본문도 생각해 보시고 일곱 가지 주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이제 나의 삶의 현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자, 오늘 월요일인데 내 삶의 현장에서 오늘 누굴 만나야 하고 어떤 일을 해야 되고 또 어떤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고 또 나의 미래 비전에 대해서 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지, 주의 말씀은 뭐라고 하셨는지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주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 이 사람 만나서 제가 무슨 이야기 할까요? 이 일을 할 때 어떤 자세를 해야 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기다려 보시면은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자, 이 묵상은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항상 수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승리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 복되게 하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는 교우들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건강하게 이끌어갈 수 있게 하시고 세계 곳곳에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택한 백성들 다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속히 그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 우리 모든 성도들 주 앞에서 복되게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